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안녕하십니까, 정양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사도행전을 심으라는 주제로 사도행전 삼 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고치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세 시 기도를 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아름다운 성전문 곁에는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가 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날마다 어떤 사람들이 앉은뱅이를 메고 와서 성전문 앞에 두고 그는 앉아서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였습니다. 그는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구걸을 하였는데 베드로는 요한과 함께 그의 얼굴을 눈여겨보며 우리를 좀 보십시오 하자 그 앉은뱅이는 무엇을 얻을까 하고 두 사도를 쳐다보았는데 베드로가 나는 금과 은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줄 수 있는 것을 주겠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가시오 라고 말하면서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는데 그 앉은뱅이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하다가 꽁충꽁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은 앉은뱅이가 뛰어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실에 몹시 놀라고 어리둥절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하다. 사도행전 삼 장 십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 곁에 머물러 있는데 사람들이 이 소문에 크게 놀라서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는 곳으로 달려와서 그들에게 모여들었습니다. 베드로는 모여든 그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형제 자매 여러분, 예 사람을 보고 놀라서 쳐다보며 또 우리까지 이상한 눈으로 유심히 바라다 봅니까? 어찌하여 여러분은 우리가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가 강건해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바라봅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종 예수님을 잡아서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을 때 빌라도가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작정하였는데도 여러분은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을 배척하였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시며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고 죄 없으신 그분을 거절하여 배척하고 그분 대신에 살인자를 놓아달라고 빌라도에게 간청하여 마침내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을 죽이고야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목적, 목격자요 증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예수님의 이름 성령께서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사람을 앉은뱅이에서 낫게 하였으니 그것은 그의 이름을 믿는 믿음을 힘입어서 앉은뱅이에서 완전하게 낫게 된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도자들과 마찬가지로 알지 못해서 무지해서 그런 잘못을 저지르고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언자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예언하신 대로 성취되어 이루어진 것입니다. 베드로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전도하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근심, 걱정, 두려움을 평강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마련해 주신 생명이 되는 생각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을 위하여 예비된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행동이 여러분의 몸에서 나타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몸의 행동이 새롭게 될 때까지 하늘에서 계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을 통해서 예언한 대로입니다. 모세가 한 말을 보면 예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는 나를 보내셨던 것과 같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예언자 하나를 세워 주실 터인데 너희는 그 예언자들의 생각과 말씀을 듣고 믿어야 한다. 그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백성에서 쫓겨나와 멸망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비롯하여 그 뒤에 이은 예언한 모든 예언자들도 모두 다 이 일을 예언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예언자들의 자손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조상과 맺은 계약의 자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세상의 모든 민족이 내 후손으로 말미암아 축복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악이 지배하는 근심, 걱정, 두려운 마음에 하늘의 평강을 주시고 거짓 생각에 속고 사는 우리에게 하늘의 참 생각을 주시고 죽은 행동을 하던 우리에게 살아있는 행동을 축복으로 주시려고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